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파이네트워크의 가장 큰 연례 행사, 파이페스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축제가 아닙니다. 파이코인의 실물 결제와 P2P 거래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회입니다. 올해는 특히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파이 오픈 네트워크 시대가 열리면서 파이코인이 실생활에서 더욱 활발하게 사용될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2025 파이페스트에서는 지역 상거래 유틸리티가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페스트 2025의 주요 발표 내용과 파이코인의 실물 결제가 가지는 의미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파이 코어팀이 공식 발표한 파이페스트 및 새로운 기능 공개 블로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이페스트 2025가 다가오면서 파이네트워크 코어팀에서 새로운 기능과 함께 파이페스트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파이페스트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파이코인의 실질적인 활용 가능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특히 파이 오픈 네트워크 연결을 기반으로 파이코인을 통한 지역 상거래를 공식적으로 지원하며 전 세계 파이 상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파이페스트는 단순한 암호화폐 축제가 아니라 실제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는 생생한 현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능도 발표되었습니다. KYC를 완료한 파이 사용자들은 이제 계정의 전화번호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는 계정 보안을 강화하고 잘못된 번호 등록으로 인해 로그인이 어려운 사용자를 위한 개선책입니다. 파이페스트의 핵심은 바로 실물 결제 활성화입니다. 단순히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사고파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상점에서 파이코인을 사용하여 결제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소규모 상점부터 대기업까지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는 비즈니스가 늘어나고 있으며 파이페스트를 통해 개척자와 상인들이 직접 만나 거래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파이페스트 2025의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인 등록 시작일은 2025년 3월 12일부터 가능하고 파이페스트 시작일은 3월 14일입니다. 파이페스트 종료일은 3월 21일이니 참고 바랍니다. 새롭게 도입된 기능 중 하나는 전화번호 변경 기능입니다. 기존에는 잘못된 번호를 등록한 사용자가 계정 복구가 어려웠지만 이제는 KYC를 완료한 개척자들이 생체 인증을 통해 전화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기능이 악용되지 않도록 보안 조치가 강화되었습니다. 변경 요청자는 반드시 KYC를 완료해야 하며 생체 확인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 기능은 1인 1계정 원칙을 준수하면서도 계정 보안을 유지하는 핵심 기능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엄격한 1인 1계정 원칙을 적용합니다. 따라서 계정을 타인에게 판매하거나 양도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만약 KYC 계정을 타인에게 이전할 경우 해당 계정은 향후 파이 생태계에서 차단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파이의 본래 취지인 신뢰에 기반의 커뮤니티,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파이페스트를 포함한 주요 이벤트에서도 타인의 계정을 인수한 경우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즉, 파이코인을 사용한 결제 및 거래 기능은 정당한 KYC 사용자의 계정에서만 작동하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페스트 2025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오픈 네트워크 시대가 열리면서 진짜 상거래 시장으로의 확장을 선언했습니다. 지난 2024년 마지막 파이페스트에서는 160개국 이상에서 2만 7천 명의 판매자, 5만 5천 명 이상의 상인과 95만 명 이상의 pioneer가 참여했습니다. 이처럼 파이코인을 실제 상거래에서 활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기반이 마련되었고 2025년 파이페스트에서는 그 규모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오픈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면서 파이페스트를 통한 P2P 결제와 파이 기반 거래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즉, 이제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제 가게에서 파이코인으로 결제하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파이가 다른 코인과 차별화되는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주로 투자 목적으로 거래되지만 파이코인은 실물 경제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결제 수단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파이페스트에 참여하고 싶은 상인들은 Map of Pi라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개척자들은 파이를 받는 상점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파이 기반 쇼핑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파이페스트의 기간 동안 상인들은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고 개척자들은 파이로 직접 결제하며 파이 생태계 전체가 더욱 활성화되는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 파이페스트에 참여하는 상인들은 QR코드 결제를 통해 파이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이 메인넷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여 파이 지갑을 통한 결제 과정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또한 파이페스트 기간 동안 파이어사이드 포럼과 소셜 미디어를 통해 상인과 개척자들이 직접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파이페스트에서는 파이 지갑을 통한 결제와 파이 블록체인을 이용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을 활용하면 사용자의 경험을 공유하고 파이코인의 실질적인 활용 사례를 확산할 수 있습니다. 상인들은 파이페스트 이전에 Map of Pi에 사업체를 등록해야 하며 파이 지갑 QR코드를 인쇄하여 매장에 비치해야 합니다. 이외에도 파이어사이드 포럼을 활용하여 홍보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척자들은 Map of Pi에서 파이를 받는 매장을 검색할 수 있으며 방문 후에는 리뷰를 남겨 파이 결제 환경을 확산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또한 해시태그 #파이페스트를 활용하여 SNS에 공유하면 파이 공식 채널에서 소개될 수도 있습니다. 파이페스트는 국가별 암호화폐 규정을 준수해야 하며 파이네트워크는 파이페스트에서 제출된 사진, 비디오, 댓글 등을 공식 채널에서 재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짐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이 관련 앱은 파이 코어팀에서 직접 개발한 것이 아니므로 사용에 대한 책임은 개별 사용자에게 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처럼 파이페스트 2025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파이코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지금까지 파이페스트의 개요와 주요 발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파이페스트가 이렇게 중요한 행사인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파이코인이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실제 경제 활동에서 사용될 수 있는 결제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다른 암호화폐가 투자 중심이라면 파이코인은 실제 상거래에서 사용되는 P2P 결제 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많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실생활 적용을 목표로 했지만 실제로 사용 가능한 곳을 만들지 못하고 실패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은 이미 2024년 파이페스트에서 160개국 이상의 상인이 참여하며 실제 사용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이 네트워크가 차별화되는 강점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기존의 폐쇄형 네트워크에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을 사용하고 파이 블록체인과 연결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이번 파이페스트는 이 새로운 오픈 네트워크 환경에서 파이코인의 상거래 가능성을 실증하는 첫 번째 행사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즉, 이 행사의 성공 여부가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기술만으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사용자 커뮤니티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실제 사용 사례를 만들어 내느냐가 핵심입니다. 파이페스트에서는 개척자들이 직접 파이를 사용하고 거래를 경험하며 리뷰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파이코인의 가치를 만들어 갑니다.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파이를 사용하는 상점이 늘어나고 더 많은 상거래가 파이로 이루어지며 파이코인의 유용성과 신뢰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네트워크 효과가 파이코인의 장기적인 성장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파이페스트 2025와 관련된 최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